아, 파이는 너무 바삭해. 이게 바삭한 게 진짜 미쳤어. <laughs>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? 바삭하기 때문에 이 안에 이 하여튼 천재적인 맛이야. 음.
상상하지 마. 언젠 다를 테니까. 오늘 밤은 keep an open mind.
이천오 년 지오디 해체 후 십 년 동안 은둔해온 준영씨. 이천오 년에 멈춰있는 그를 사람들은 냉동인간이라 부른다. 오늘은 준영씨가 십 년 만에 방송에 복귀하는 날이다.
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전 좋죠. 이, 이 카메라 보는 거예요? 아니면 어, 뭐, 아, 내가 하도 오래 쉬어서.
저 보신 집에서 뭐 하셨어요?
뭐 요새 뭐 제일 잘 나가는 비디오 게임 이런 게 하고 있죠 뭐.
이미 고전이 된 슈퍼마리오. 준영씨에겐 최신 게임이다.
아이씨.
아직 키보드가 낯선 준영씨. 뭐라는 걸까?
게임하세요?
No, man. 무슨 게임 아까 다 했는데 미니 홈피에다가 이렇게 텔레비에 나온다고 홍보하는 거지. 뭐 유치원들이 있단 말이야, 유치원들. 밴드라고 유치원들이 여기다가 뺨! 하고 대...
아니, 댓글이 원래 댓글이 있는데 여기 댓글이 없네. 잠깐만. 아니, 오늘 아무도 방에 안 들어. 야, 이게 도토리 선물을 해야 돼. 얘들이 삐졌네. 아, 이거, 이거 안 해요? 이거 최고인데?
여전히 이천오 년에 살고 있는 준영 씨.
What's up, man? What's 오늘은 어디? 평택! 멀리 갈 필요 없이 약 한 1시간, 한 시간 반 운전해서 딱 봤을 때 저거 뭐 That's Cali style.
Cali style, 진짜.
버거도 아까 맛있었고 여기 그렉이 추천한 대로 brisket, pulled pork 그걸로 딱 끝내면은 집에 가서 yo, let's get it. Welcome to the 평택, California. Come on, sing it.
Oh yeah. Such a funny place.
Yeah.
Welcome to Pyeongtaek, California.
Yeah.
Yeah.
야, 여기서 거름 냄새 존나 나네. Welcome to the 똥 냄새.
Pyeongtaek, California.